여러분, 이게 뭐냐면 한강이거든요. 지금 여의도에 쌍둥이 빌딩 보이듯이 있는데 우리 인간은 모두 물을 중심으로 해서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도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가 형성되듯이 모든 세계가 이 물을 중심으로서 사람이 살아가고 형성을 합니다. 물이 있는 곳에 사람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물을 중심으로 걸어갑니다. 오늘 본문에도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동네를 도착하여서 제일 먼저 간 곳이 어디냐면 우물가에 있었거든요. 그 우물가에서 생각지도 못한 그 신부를 맞이하는 그 라헬을 처음 만난 장면이 이 우물가예요. 우물가에서 만나는데 성경은 우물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굉장히 많이 기록해요. 여러분, 창세기 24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아 그렇습니다. 보내놨네요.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이제 이삭의 신부를 맞이하기 위하여 가는데 그 리브가가 자기들의 양떼를 가지고 우물가로 오는 것을 보면서 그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하는 말이 있거든요. 하나님, 어느 여인이 나에게도 물을 좀 주지만은 나만 주는 게 아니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기가 또 데려간 그 양, 저기 말들도 있고 낙타도 있잖아요. 거기에도 물을 주는 여인이면 하나님께서 예비한 자라는 것을 제가 알겠습니다. 그러는데 여기에 리브가가 어떻게 하냐면 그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에도 물을 주면서 그가 타고 온 낙타와 짐승들에게도 물을 먹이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순적하게 만나게 한 나의 주인의 아들의 신부일 것 같아 하면서 리브가에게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물가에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요. 사람들은 물을 통하여 나의 생명을 유지하고 그리고 나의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역사가 일어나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읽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야곱이 우물가에서 라헬을 만나잖아요. 라헬을 만나서 결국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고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일을 하면서 신부로 맞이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또 출애굽기에 가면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도 애굽의 왕자처럼 왕궁에 있다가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나와서 도망 나왔다가 나중에 어디에서 우물가에서 십보라라는 이 여인이 양들을 데리고 오면서 물을 먹이는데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그걸 도와주거든요. 도와주면서 만났는데 나중에 이 모세에게 그 장인 이드로가 그 딸 십보라를 아내로 주거든요. 그래서 이 우물가에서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언약의 후손들이 신부를 맞이하는데 모두가 우물가에서 신랑을 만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사람들은 나의 필요를 따라서 우물가에 갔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이 우물가에서 정말 나에게 필요한 신랑을 만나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서 목마름을 위하여 우리가 허덕이고 물을 찾지만은 하나님은 그곳에서 내가 세상에 필요한 육적으로 필요한 것만 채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면 참으로 나에게 필요한 영적인 것들을 채우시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내가 살고 있는 모습으로 살지 않고 나를 그 모습에서 끄집어내어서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이 이 우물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문제 속에서 허덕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하여 우물가를 찾고 물을 기르려고 하지만은 이 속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들을 일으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요한복음 4장에 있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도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 이 사마리아 여인이 이 평상시에 날이 시원할 때 물 떠오지 않고 쨍쨍한 날에 더워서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는 그 시간대 정오에 물 떠올 것을 알고 예수님이 먼저 이 여인을 기다립니다. 특별히 여기는 사마리아 땅이거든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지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면 반드시 사마리아 땅을 지나야 되는데 이 땅을 밟기가 싫어서 돌아서 가는 것이 유대인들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불로 사마리아 땅으로 가고 이 사마리아 땅에 있는 야곱의 우물에 예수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기다리고 있으면서 여기서 뭘 하냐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 물 좀 나에게 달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깜짝 놀라죠. 외모로 볼 때는 유대인 같은데 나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니까 여인이 깜짝 놀라잖아요. 이 유대인들은 우리하고 상종을 안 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해서 나에게 물을 좀 달랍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여금 참으로 나는 사마리아 여인은 부끄러운 여인이잖아요. 왜 부끄러운 여인이냐면 내가 살기 위하여 남편을 5번씩 바꾼 여자 아니야.
이 시대만 해도 남편을 잘 만나야지 내 삶이 탄탄한데 남편을 5번이나 바꿔봐도 내 안에 있는 갈증이 해결되지가 않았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여인 앞에 앉아서 물 좀 달라 하다가 그 여인이 물을 주는 데 대한 의아함을 뜻하니까 예수님이 네 남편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잖아요. 이게 여자가 내가 남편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걸 이야기할 때 우리 주님이 그 여인의 갈증 물들어 왔지만은 실제로 그 문제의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주님이 끄집어낸단 말이에요. 맞다. 네가 남편을 5번이나 바꿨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6번째 남편을 살고 있지만은 너는 만족하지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여인이 깜짝 놀라잖아요. 어떻게 이 일을 아냐는 거죠. 오늘 처음 봤는데. 그러면서 예수 앞에 딱 손을 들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이 죄의 대표적인 모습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허덕이고 있는 우리가 예수를 만날 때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느냐, 이걸 지금 사마리아 여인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여인을 우리 주님은 신부로 맞이하면서 그 여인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우기 위하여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이 야곱의 우물이 야곱이 라헬을 만난 곳이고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만난 곳이고 이 야곱의 우물에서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은 세상 속에서 나의 힘으로 어떻게 내 목마름을 채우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주님은 불쌍히 여겨서 네가 그렇게 수고해도 너의 갈증은 해결되지가 않아. 네가 그렇게 몸부림을 쳐도 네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아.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진짜 너의 갈증나고 목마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를 말씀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 여인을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의 우물을 찾지만은 주님은 거기서 절대로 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나에게로 오라는 거예요. 나에게로 와. 너희가 나에게로 와야지 이 문제들이 해결돼. 그러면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7장에서 말한 누구든지 목마른 자들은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고 따라야 되는데, 우리는 교회는 나왔는데 참 예수고 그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예수를 우리는 찾지 아니하고 교회 나와서도 우리가 뭘 하면 세상의 우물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만큼 우리가 어리석은 것이 없어요. 진짜 문제는 예수로 말미암아 해결되는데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도 세상의 우물 달라고 몸부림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55장 1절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 다음 거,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이랬어요. 사람들은 양식 아닌 것에 의하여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지 못하는 것에 수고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상의 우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그렇게 사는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는 것은 나의 삶이 새롭게 되고 내가 새 이름 새 사람으로 다스리는 자가 되려면 이것이 나의 어떤 수고로 되지 않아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돼요. 내가 예수를 믿고 이 말씀이 믿어지는 것도요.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음의 은사를 받아서 믿어지지 안 믿어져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 수준으로 하나님이 보이겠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야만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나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세요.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나로 하여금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기도를 안 하는 거죠. 주님 나 건강하게 해주세요. 내 문제 잘 풀리게 해주세요. 내 남편 잘 되게 해주세요. 내 자식 잘 되게, 이런 기도만 한, 이게 세상의 우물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이 이 구원의 역사의 믿음을 값없이 그냥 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놀라워요. 비싸게 성경책 한 권도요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하거든요. 내가 이것을 3만 원이고 5만 원 주고 내가 돈 주고 사면 나는 이 성경을 귀하게 여기고 열심히 읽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사주죠. 처음엔 고마워요. 안 읽어요. 귀한 줄 모르는 거예요. 저도 과거에는 성경을 선물을 참 많이 했거든요. 안 읽어요. 안 읽어. 성경만큼은 당신 손으로 사세요. 제가 그래요. 자기 손으로 사봐야지 이 성경을 애착을 가지고 읽게 되거든요. 우리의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물건을, 값비싼 물건을 우리가 함부로 하나요, 안 하나요? 값비싼 물건은 함부로 못해요. 귀하게 여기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 구원의 일은 값을 하나도 안 지불하고 거저 주거든요. 거저 주니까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 가치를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왜 거저 줬을까? 우리에게. 내가, 여러분, 우리가요 병이 들어서 병을 고치려도 병원에 가면 돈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암이다, 수술 한 번 해발라요. 수천만 원씩 들거든요. 근데 내가 생명을, 영생을 얻는데 이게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영생을 내가 어떻게, 아무리 돈을 많이 들여서 수술해도 나는 언젠가는 죽어요. 근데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오는 것이 뭐냐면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 죽어도 산다는 거예요. 이게 부활이잖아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거든요. 이걸 내가 어떻게 값으로 지불하겠어요? 도무지 값으로 지불할 수가 없어요. 너무 비싸서 내가 값을 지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저 주는 거예요. 거저. 값을 지불할 수 없으니까 거저 주는데 우리는 이 거저 은혜를 받으니까 이걸 뭐 홀대하는 거예요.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생수의 가치를. 우리가 누군가에게, 누가 젊은이가 사고로 죽으면 우리가 그들의 장기를 가지고, 그 장기를 가지고 수술을 기다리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에게 나눠줄 때 엄청난 감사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는 예수의 피로 우리를 그냥 사셨어. 예수로 피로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셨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는데도 우리는 이것을 잘 몰라. 그러니까 그 가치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공짜로 받으니까, 그냥 받으니까 가치를 모르고 그냥 걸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눈에 안 보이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신앙의 본질은 말씀을 통하여 내 안에 믿음이 들어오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누군가를 깨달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이 아니었네? 아, 나는 피조물이었네? 이거 깨닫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전부 다 하나님처럼 살고 있잖아요. 내 감정, 내 생각, 내 뜻대로 안 되면 화를 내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허다해요. 근데도 우리는 내 뜻대로 뭐든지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 마음에서 우리가 내려놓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 그래서 오늘 우리 걸어가는 모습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야 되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걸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대가, 여러분, 저는 요즘 시대가 이래 보니까 얼마나 인공지능이 발달됐는지 몰라요. 제가 뭐가 궁금하면요, 요즘은 핸드폰에 우리가 GTP로 물어봐요. 제가 물어보면 걔가 말을 쫙 해줘요. 뭔 어떻고 뭔 어떻고 쭉 말을 해줘요. 제가 학생의 수련회 때문에 그 강원도로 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강원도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쭉 물어봤어요. 강원도에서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좋아할 만하고 즐길 만한 것들은 뭐가 있나요? 하고 GTP한테 물어봤더니 얘가 쫙 말을 해주더라고요. 쫙 말을. 그걸 참고를 좀 했어요. 아, 그렇구나. 속초의 팔경은 무엇이고 뭐 어떨까 쭉 뜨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얼마나 AI가 발달돼 갖고 이런 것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참 놀라운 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하는 말이, 너희가 저녁에 붉으면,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고 아침에 하늘이 붉으면 오늘 날이 굳을 거다라는 것은 알면서 너희가 천지의 분별, 시대의 표적은 분별하지 못하냐 이랬거든요. 시대가 여러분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 줄 아세요? 코로나 이후로 지금 시대가 엄청 빨리 올라요. 그래서 미래학자들이 한 말들이 있어요. 미래학자들이 요즘은 우리가 지금 30, 40년이면 여기 거의 다 살아있을 사람들이에요. 모르겠어요. 여기 주무시는 박 집사님은 살아 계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30, 40년 뒤에. 저도 몰라요. 60대가 넘었으니까 30, 40년 전에는 살아있을지 몰라요. 30, 40년 뒤에는요, 인간의 죽음의 굴레에서 벗어날 거다 이래요. 왜? 과학기술의 변화가 엄청 빨라가지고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빨라가지고 인간을 어떻게, 여기 다음에 보면요, 이게 뭐예요?
사이보그. 과학기술이 발달됐어요. 상상할 수 없는 진도로 발달해서 인간의 뇌를 기계에다가 업로드 해가지고요, 뇌 패턴이 계속 전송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인간의 몸이 하나가 어디가 부셔지면, 지금 여기도 보면 눈 하나를 기계로 놓잖아요. 몸 하나를 다른 기계로 놓고 다리를 기계로, 과거에 우리가 뭐 600만 불의 사나이 뭐 소모스 이런 거 나왔거든요. 과거에. 그럼 막 힘이 막 엄청나고 막 점프하고 막 저 멀리서 하는 말도 들리고 막 이랬잖아요. 그죠? 그때만 해도 와 와 했는데 지금 이것이 현실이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인간의 뇌도 업로드 한단 말이에요. 인간의 몸 일부분을 기계로 환생시킨단 말이에요. 수십억 개의 보이지 않는 나노 로봇으로 인간의 몸속에 집어넣어서 생물학적으로 늙지 아니하도록 만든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100세 시대잖아요. 30, 40년 뒤에는 인간이 영생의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준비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말. 이 그다음 사진을 제가 하나 더 보면요, 여기는 보면 개한테까지 짐승한테까지 남자고 여자고 전부 다 기계화돼서 이게 앞으로 30, 40년 뒤에 일어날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죽지 아니하고 내가 늙지 아니하고 누구보다 기계에 의지해서 힘이 있어지고 영원히 살 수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내가 인간도 아니고 로봇도 아니야. 그래서 사이보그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이 인간도 아니고 로봇도 아니야. 나의 감성과 인식과 판단과 모든 것들을 능가하는 인공지능이 내 머릿속에 딱 들어와 가지고 인간과 이 기능들이 결합돼서 사이보그의 시대가 앞으로는 30, 40년 뒤에는 온다는 거죠. 인간의 생물학적 기능과 컴퓨터의 기능이 결합된단 말이에요. 그럼 인간의 힘이 엄청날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고 죽지 않네? 인간이 죽지 않네? 여러분, 인간이 죽지 않는 것이 축복일까요? 이들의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약탈할 수 있을까 없을까? 충분히 하죠. 시대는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세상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얼마 안 있으면 이 시대가 우리의 현실이 될 거예요. 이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들을, 나는 지금 이 몸이야, 이 인공지능과 결합되어 있는 몸이 나한테 와서 휩쓸어 버리면 나 꼼짝 못 하잖아요. 다 뺏어가요. 꼼짝 못해. 죽지 않으면서 뭐 난 막 그를 안 돼가서 죽였어. 근데 또 다시 고쳐서 다시 일어나. 그래서 또 뺏어. 이게 천국일까요? 사실은 지옥이에요. 엄청난 시대가 지금 우리 앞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엄청난 시대가. 그런데 이것이 지금은 돈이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이 기술이 엄청 발달되면 이 기술이 이제는 보편화되면 싸지겠죠. 싸지면 모든 사람들이 하게 돼요. 이것을 하게 돼요. 그러면 미래 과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일들이 현실이 되면서 온단 말이에요. 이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수십 개의 나노 로봇으로 생물학적으로 내가 기계와 결합되어 가지고 사이보그의 인생으로 살고 있을 때 내가 참 행복을 느낄까? 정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돼요. 지금은 우리가 활용은 할 수 있어요. 저도 GTP 활용한다 했잖아요. 활용을 할 수 있는데 빠르게 변화되는 이 사회 속에서 내가 분별력 있고 깨어있지 않고 말씀이 없다면 아무리 세상이 발달돼도 하나님이 없는 데는 이것은 죄악이거든요. 이 죄악의 세계가 빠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에 나는 얼마나 말씀으로 깨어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고 스스로의 힘으로 과학기술로 발전시키고 죽지 않는 몸을 만들어낸다고 해서 여러분 천국이 아니에요. 이거는 지옥이에요. 영화가 나오잖아요. 그 영화가 머지않아 30, 40년 뒤에는 우리의 현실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만큼 빨리 움직이고 있어요. 그만큼. 그때 우리는 인간의 고독과 외로움과 이 공허함과 무례함을 이 세상에서 무엇으로 채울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세상은 눈만 뜨면 끝없이 나를 업그레이드 시킬 거라니까요. 끝없이. 눈이 안 보이면 요즘 눈 더 좋게 업그레이드 시키고, 귀가 안 들리면, 제가 한쪽 귀가 이게 안 들리는데 그때 수술했는데도 안 들리거든요. 근데 지금은 기술이 발달돼서 나보고 다시 수술할 수 있다고 의사가 수술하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안 하거든요. 왜? 한 번 하면 3년을 제가 또 고생을 할 건데 목회하면서 그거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점점 잘 들리게, 잘 보이게. 우리 노인들 백내장 수술 그냥 하잖아요. 잘 보이게 하잖아요. 근데 그 수준을 뛰어넘을 거라니까요. 기계가 들어오면 그 수준. 근데 내 팔다리에 힘이 없어. 내 팔다리에 힘이 없어서 휘청휘청하다가 우리 인간의 몸은 골다공증이 걸려갖고 부러지고 이러잖아요. 근데 기술이 발달돼가지고 사이보그로 기계를 촥 넣어버려, 로봇을 넣어버려. 튼튼해. 이 나이가 100세가 돼서 누구보다도 잘 달릴 수가 있어. 그런 시대가 앞으로는 놓인단 말이에요. 끝까지 나를 계속해서 돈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 이게 뭐예요? 우리가 영화, 좀비 영화 보면 죽여도 또 살아나고 죽여도 또 살아나는 거하고 똑같지 않나요? 이런 시대가 앞으로는 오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는 얼마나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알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전히 우물가에서 세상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있냐, 아니면 하나님은 이 우물가에서 나로 하여금 무엇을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있나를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나는 로봇이 아니고 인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고 인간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인간은 스스로 내가 천하무적이 되기 위하여 인간인 내가 로봇으로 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시대에 나는 여전히 세상의 방법으로 살 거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요 어떻게 들어오냐면 하나님 이외의 대안을 우리에게 계속 줘요. 하나님만 아니면 돼. 사단은 하나님 이외에 대체할 수 있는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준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근데 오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만들었는데, 사단은 하나님 외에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한테 계속 제공한단 말이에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방법으로 걸어가고자 하는 것이 오늘날 인생의 모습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의 말씀한 우물가에서 나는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꼭 필요한 것이 물이잖아요. 그래서 필요해서 우물가를 찾지만은 주님은 그 우물가에서 정말 우리가 찾고 만나야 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너의 갈증을 세상의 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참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라. 나에게로 오라. 오늘 우리 주님이 부르신단 말이에요. 이 부르심에 우리가 들을 귀가 있고 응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물물, 하늘의 우물물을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나를 위하여 문제 속에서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 나는 문제에서 허덕이는데 그 문제 속에서 왜 하나님이 나에게 문제를 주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찾으라고. 나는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 음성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찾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